다음 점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x축, y축을 동시에 접하는 원의 넓이의 합은 일 마이너스 이는 제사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결국 중심의 좌표가 a, 마이너스 a라 놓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 원은 다음과 같이 한 쌍으로 나타나게 될 테고요. 그렇다면 이 원의 중심을 통해서 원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고, 그리고 이 원 위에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가니까 그대로 대입해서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면 결국 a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되고요. 결국 a가 두 개가 나타나게 되겠죠. 일일 때와 오일 때. 그렇다면 중심의 좌표는 일 마이너스 일과 오 마이너스 오. 그래서 이 원의 넓이는 이십오 파이와 파이가 되겠죠. 그래서 두 원의 넓이의 합은 이십육 파이가 됩니다.